AI 모델 성능 하면 보통 정확도부터 딱 떠올리시죠? 이 모델 정확도 99%야 하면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요, 오늘은 그게 얼마나 위험한 착각일 수 있는지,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가장 뻔해 보이는 답이 항상 정답은 아니더라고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제가 좀 도발적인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정확도 99%짜리 모델이 사실은 완전히 실패작일 수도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칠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신용카드 거래의 99.9%는 사실 정상 거래래요. 근데 어떤 AI 모델이 그냥 모든 거래를 정상, 정상, 정상 이렇게만 판정하는 거예요. 그럼 이 모델의 정확도는 몇 퍼센트일까요? 네, 99.9%가 나오겠죠? 하지만 이 모델, 정작 잡아야 할 사기 거래는 단 한 건도 못 잡는 셈입니다. 와, 정확도는 거의 완벽한데 실제로는 아무 쓸모가 없는 거죠. 이처럼 데이터가 한쪽으로 확 쏠려 있을 때 정확도라는 숫자 하나만 믿는 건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바로 여기서 혼동 행렬, 영어로는 confusion matrix가 등장합니다. 이 행렬은요, 모델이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러니까 뭘 맞추고 뭘 틀리는지를 속 시원하게 다 보여주는, 우리한테는 거의 뭐 진단 키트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혼동 행렬의 구조인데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죠? 가로축, 세로축에 각각 실제 값과 모델의 예측 값이 있어요. 자, 그럼 이 네 칸이 각각 뭘 의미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칸, True Positive, 줄여서 TP라고 부릅니다. 이건 뭐냐? 모델이 이거 사기야 라고 딱 짚었는데 실제로도 사기였던 경우예요. 그쵸, 우리가 딱 원하는 결과죠. 모델이 자기 일을 아주 잘 해낸 겁니다.
다음은 True Negative, TN입니다. 이건 반대로 모델이 이건 정상 거래네 라고 판단했는데 실제로도 정상이었던 경우입니다. 이것도 당연히 정답이죠. 괜히 엉뚱한 사람 잡지 않고 조용히 잘 넘어간 거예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첫 번째 실수, 바로 false positive, FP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실제로는 멀쩡한 정상 거래인데 모델이 "어, 이거 사기 같은데?" 하고 잘못 짚은 경우예요. 이걸 일종 오류라고도 부르는데 현실에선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맞아요. 제가 마트에서 장 보고 있는데 갑자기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그런 황당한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굉장히 불쾌한 경험이죠.
그리고 어쩌면 훨씬 더 위험할 수 있는 두 번째 실수, false negative, FN입니다. 이건 진짜 사기 거래인데 모델이 그걸 놓치고 "네, 정상 거래입니다" 하고 통과시켜버린 경우예요. 이종 오류라고 불리는데 이건 말 그대로 사기꾼한테 "어서 오세요" 하고 대문을 활짝 열어준 꼴이죠. 은행 입장에서는요, 이건 뭐 바로 현금 손실로 이어지는 정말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자, 그럼 이 네 칸의 숫자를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개념이 나옵니다. 바로 정밀도, 즉 precision과 재현율, recall입니다. 이 둘은요, 서로 완전히 다른 질문에 답을 하고요. 심지어 하나를 올리려고 하면 다른 하나가 내려가는 그런 아주 팽팽한 줄다리기 관계에 있어요.
한번 보세요. 정밀도가 던지는 질문은 이거예요. 우리가 사기라고 찍은 것들이 얼마나 정확했나. 즉, 헛다리를 짚지는 않았냐는 거죠. 반면에 재현율의 질문은 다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기 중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잡아냈나. 즉, 놓친 도둑은 없냐는 거죠. 어때요? 질문의 결이 완전히 다르죠? 목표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정밀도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건 모델이 "범인이라고 외쳤을 때 그게 진짜 범인일 확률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공식으로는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정밀도가 높다는 건 모델이 일단 경고를 울리면 믿을만 하다는 뜻입니다.
반면에 재현율은요, 실제 발생한 모든 사기 사건 중에서 우리 모델이 얼마나 많이 검거했는지를 보는 거예요. 공식은 이렇고요. 재현율이 높다는 건 우리 모델의 수사망이 그만큼 촘촘해서 범인을 거의 놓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여기서 그 줄다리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기 탐지 기준을 아주 아주 깐깐하게 잡는 거예요. 이건 100% 사기다 싶은 것만 잡아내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일단 잡으면 다 진짜 사기니까 정밀도는 엄청 올라가겠죠. 하지만 애매한 사기들은 다 놓치게 되니까 재현율은 뚝 떨어집니다. 반대로 기준을 확 낮춰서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다 잡아! 라고 하면요. 재현율은 올라가겠지만 억울하게 잡히는 정상 거래도 많아져서 정밀도는 바닥을 치겠죠. 바로 이게 데이터 과학자들이 맨날 머리 싸매고 고민하는 그 균형점입니다.
아니, 그럼 이 둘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았는지 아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왜 없겠어요? 바로 그래서 나온 게 F1 스코어입니다. 정밀도와 재현율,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을 때 이 둘을 합쳐서 하나의 숫자로 보여주는 아주 유용한 지표죠.
F1 스코어는요, 정밀도랑 재현율의 조화 평균이라는 걸 써요. 그냥 더해서 2로 나누는 산술 평균이 아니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조화 평균은 둘 중 하나라도 점수가 완전 꽝이면 전체 점수도 확 깎아버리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밀도만 100점이고 재현율은 0점인 이런 반쪽짜리 모델한테는 아주 낮은 점수를 줘서 제대로 평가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모델의 F1 스코어가 0.9이다? 와, 이 정도면 헛다리 짚는 것과 범인 놓치는 것 사이에서 굉장히 균형을 잘 잡은 꽤 괜찮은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성능을 딱 하나의 숫자로만 봤잖아요. 근데 사실은 더 넓은 시야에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모델의 성능을 그래프로 그려서 전체적인 그림을 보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이게 훨씬 더 많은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이 그래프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임계값, 영어로는 threshold라는 개념을 알아야 해요. 대부분의 AI 모델은요, 이건 사기야 또는 아니야 이렇게 딱 잘라 말하지 않아요. 대신 사기일 확률 85% 정도 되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확률을 알려주거든요. 그럼 우리는 기준선을 정해야 합니다. 좋아, 80%가 넘으면 사기로 치자. 이 기준선이 바로 임계값이에요. 이 기준선을 90%로 올리면 엄청 깐깐한 경찰이 되는 거고 70%로 내리면 좀 더 너그러운 경찰이 되는 거겠죠? 바로 이 기준선을 올리고 내릴 때마다 정밀도와 재현율이 어떻게 춤을 추는지 보여주는 게 다음에 볼 곡선들입니다.
첫 번째 선수는 PR 곡선입니다. 이름 그대로 Precision Recall 곡선이죠. 가로축은 재현율, 세로축은 정밀도예요. 아까 말한 그 임계값을 0%부터 100%까지 쫙 바꿔가면서 점을 찍어 연결한 그래프입니다. 그럼 최고의 모델은 이 그래프 어디에 있어야 할까요? 당연하죠. 정밀도도 100%, 재현율도 100%인 오른쪽 맨 위 구석에 착 달라붙어 있을수록 좋은 모델입니다.
다음은 ROC 곡선입니다. 이건 뭘 보여주냐면 진짜 범인을 잘 잡아내는 비율. 이게 바로 재현율이죠. 이랑 억울한 사람을 범인으로 모는 비율 사이의 관계를 보여줘요. 이 그래프는 왼쪽 위 구석으로 확 꺾여서 붙을수록 좋은 건데요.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억울한 피해자는 거의 안 만들면서 진짜 범인은 기가 막히게 잘 잡아낸다는 아주 이상적인 모델이라는 뜻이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지표를 봤죠? 정확도, 정밀도, 재현율, F1 스코어. 그럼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좋은 걸까요? 정답은 그런 건 없다입니다. 절대적으로 완벽한 최고의 지표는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우리가 뭘 하고 싶은 건데, 우리의 목표가 뭔데, 바로 그 목표에 맞는 지표를 고르는 겁니다.
오늘 내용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정확도라는 숫자 하나에 속지 말자. 둘째, 혼동 행렬을 열어서 모델의 속을 들여다보자. 셋째, 정밀도와 재현율은 항상 줄다리기를 하니 F1-Score 같은 걸로 균형점을 찾자. 마지막으로 PR이나 ROC 곡선을 그려보면 모델의 전체적인 성향을 파악할 수 있다. 이 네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만드는 모델, 여러분이 해결하려는 문제에서 실수의 대가는 무엇인가요? 고객 한 명을 불편하게 만드는 게 더 큰 문제인가요? 아니면 사기 한 건을 놓치는 게 더 큰 문제인가요? 스팸 메일 하나를 놓치는 게 더 짜증나나요? 아니면 중요한 메일을 스팸함으로 보내버리는 게 더 끔찍한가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바로 여러분에게 맞는 최고의 평가 지표를 알려줄 겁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최고의 지표는 그냥 제일 높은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델이 내리는 결정 하나하나가 현실 세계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 결과를 가장 잘 반영하는 지표, 그게 바로 최고의 지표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